안녕하세요. 뉴빌라홈즈 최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 너무나 또 유명한 현장이죠. 여기는 이제 파주시 어, 야당 상지석동 붙어있는 야당동에 있는 이제 삼성캐슬이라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또 보셨고, 많은 분들이 영상을 올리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와서 계약을 해주시는 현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역시 이제 고양시에 풍동 뭐 십일 차, 십삼 차가 있다면 이제 십이 차인 운정에 있는 추가동 오픈. 어, 오늘 타입은 뭐 이제 분-, 역시 모델하우스랑 지금 제가 이제 오프닝으로 촬영, 이제 거실로 촬영하고 있는 이제 복층, 파이브룸 복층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잔여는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와서 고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대출 같은 경우도 뭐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정리를 좀 해놓긴 하겠지만, 어, 아직까지도 그래도 대출은 잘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의 집 서론이 길었죠? 몇 편에 걸쳐서, 어, 나갈 것 같습니다. 영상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뭐 빌라 투어를 원하시면 전화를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전실 신발 수납장이 지금 보이는 대로 기역자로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들어올 때부터 기본 층고 자체가 아주 좋아요. 음. 자, 삼연동 중문에, 어, 일괄손등 스위치 당연히 되어 있고요. 역시 복도 구간이 좀 눈에 띕니다. 딱 복도 구간 들어서부터 요즘 이 삼성캐슬은 이쪽에 이제 수납장을 좀 넣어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과 wainscoting, 그리고 바닥은 전체 이제 원목마루가 좀 돋보이는데요. 그리고 복층 계단이 보이죠. 음. 지금 조망권이 굉장히 좋죠. 지금 보시는 대로 우선은 딱 여기 아치, 아치의 삼창이 어, 풍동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여기 역시 운정에서도 똑같이 좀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디피가 안 돼 있어서 약간 가늠이 좀 안 되시는데, 어, 충분히 뭐 소파 자체가 뭐 한 오에서 육 인 누우셔도 이 아트홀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 층고 아주 좋고요. 그리고 지금 천장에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아, 등과 공기정화기, 시스템 에어컨이 좀 보이네요. 지금 삼성캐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기본 옵션이 좀 상당히 좋아요. 옵션은 방문해서 제가 메모도 해두겠지만 방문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 저 건너편 아파트 단지, 네, 운정, 운정 신도시 쪽이 한눈에 좀 보입니다. 아주 좋죠? 그리고 요 세대의 장점은 뭐냐면 앞쪽이 도로가입니다. 그래서, 어, 아주 조망이 우선은 좋아요. 예. 요쪽 구옥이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는 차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조망권은 살아있는 세대다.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이 단지가 크다 보니까 좀 닥치닥치 붙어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 살아있는 세대를 찾기가 또 힘들죠. 자, 우선 거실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는데, 주방 지금 여기 아래 식탁등 여기다가 이제 T자형으로 놓으시면은 거실을 좀 침범하진 않아요. 공간을 한 사에서 좀 큰 식탁 놓으셔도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뭐 냉장고 들어갈 자리겠죠? 어, 주방창이 일단은 저는 딱 좋았던 게 위에 보시면 이제 큰 창과 싱크대 위에 창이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풍이나 환기 면에서 아주 좋다. 수납장은 상부장, 하부장, 여긴 식기세척기 자리죠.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에도 인덕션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솥 자리가 되겠죠. 음. 자, 세탁실. 딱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이용하실 때 공간은 괜찮습니다. 그 보일러 연통을 가리지가 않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 괜찮아요. 자, 거실하고 주방만 보셨는데 벌써부터 약간 두근두근 하시죠? 자, 이번에는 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욕실이죠. 욕실, 메인 욕실 안쪽에 욕조랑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하고, 그리고 안쪽으로 오게 되면은 우선 일 번 방. 이쪽이 이제 안방으로 보여지는데요. 방 크기는 지금 오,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이제 디귿자로 해서 수납 공간이 이제 살아 있습니다. 공간 자체 아주 넓다. 그리고 안방 욕실, 욕실도 이제 충분히 샤워 공간 나오게 파티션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욕실 자체 아주 크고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되어 있다. 음.
자, 현관 들어왔을 때 보셨던 수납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까지도 수납 공간으로 죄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시면은 뭐 장식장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정리하실 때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 현관 옆쪽 방이죠. 이 방도 당연히 에어컨이 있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요번에 이제 삼성캐슬이 진짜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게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붙박이장, 방마다 좀 있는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어, 공간 자체가 아주 좋다. 이번에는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 야, 이번에 방도 보이시죠? 지금 벌써 안쪽에 붙박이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았으면은 여기도 이제 드레스룸처럼 공간 자체가 아주 좋다. 지금 방 세 개 보셨는데 방마다 수납 공간이 다 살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아주 좋죠? 자, 기준층 같은 경우는 이 복층 계단이 없기 때문에 여기 팬트리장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보시면은 이제 쓰리룸, 뭐 포룸 타입도 있고 쓰리룸 타입이 있는데, 기준층은 여기에 이제 팬트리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팬트리장이 없는 대신 복층은 여기에 계단이 나 있기 때문에 아래 공간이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가 고스란히 나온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딱 올라왔을 때 이 오른편에는 방과 테라스가 우선 보이고요. 바로 정면에는 이제 복층에도 이제 주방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인데, 이번 삼성캐슬은 진짜 좋은 게 복층도 에어컨이 다 기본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이제 돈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 부분은 아주 좋습니다. 자, 방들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크기가 진짜 커요. 기본 층고도 아주 잘 나오고요. 네. 이 방도 천장이 지금 매립, 매립돼 있죠? 에어컨이. 보일러 당연히 돼 있고, 기본 층고 제가 한 백칠십오 센티미터인데 충분히 성인들도 복층에서 생활이 가능한 층고 나옵니다. 당연합니다. 왜냐면 우린 고급 빌라를 보는 거니까요. 자, 여기는 간이 주방, 인덕션에 싱크대, 창문 설치가 되어 있죠. 위쪽에는 조그맣게 이제 환풍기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욕실. 욕실도 아주 넉넉하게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는 복층 욕실입니다. 이래서 욕실 세 개 다 보셨고요. 방, 다섯 번째 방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이 방도 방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당연히 에어컨. 이래서 방 다섯 개가 고루고루 나온 복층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테라스는 이 방에서 나갈 수도 있지만 이 앞쪽에서도 나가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쪽으로 나가 볼게요. 자, 테라스 크기도 아주 적절합니다. 네. 그리고 자녀분들 있는 분들이 이제 복층의 이제 안전성 예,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뭐 아주 아주 풍부하죠. 이쪽에 이제 수전하고 전기까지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펜스 자체가 아주 안정감 있게 마감이 되어 있고 정말 왜 사생활 침해가 안 되게끔 잘 갖춰진 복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도 풍동만큼 운정도 아주 잘 나왔다. 역시 대단지다 라고 보시는데요. 자, 요새 대출이 좀 많이 바뀌었죠. 그래도 이제 최대한 대출은 뭐 맞춰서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상담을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최 팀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